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최우선 영단어 2000 시즌3 오늘은 40일째가 되겠고요. 오늘도 최우선 순위 단어 10개와 그리고 활용예문 10개를 알아보겠습니다. 이번 표현은 worried, worried, worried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품사는 형용사, 뜻은 걱정하는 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활용 문장 보시겠습니다. Don't 뭐뭐 하지 마라. Be worried about 하면 뭐뭐에 대해 걱정하다. 즉 don't be worried about that, that 그것에 관해서 걱정하지 마라. 즉 전체적 의미는 그런 걱정하지 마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표현은 sidewalk, sidewalk, sidewalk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품사는 명사, 뜻은 인도 또는 보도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활용 문장 보시겠습니다. You, 당신은 can't ride, 탈 수가 없다. A bike, 자전거를 on, 어디 어디 위에서 sidewalks, 인도 위에서, 보도 위에서, 즉 전체적 의미는 인도에서 자전거를 탈 수 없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표현은 sentence, sentence, sentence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품사는 명사, 뜻은 문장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활용 문장 보시겠습니다. I, 나는 don't understand, 이해할 수 없다. 이때 understand 하면 이해하다라는 동사가 되겠고요. This sentence, 이 문장을, 즉 전체적 의미는 나는 이 문장을 이해 못하겠어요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표현은 drugstore, drugstore, drugstore 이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품사는 명사, 뜻은 약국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활용 문장 보시겠습니다. Where is, 어디 있나요? A drugstore, 약국이 nearby, 이때 nearby 하면 근처에 라는 부사가 되겠고요. 즉 전체적 의미는 근처에 약국이 어디 있나요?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표현은 awake, awake, awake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품사는 형용사, 뜻은 깨어있는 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활용 문장 보시겠습니다. I 나는 stayed, 이때 stay 하면 어떤 상태로 머물다, 머물렀다 라는 뜻이 되겠고요. I stayed, 나는 awake, 깨어있는 상태로 머물렀다. Late, 늦게까지, 이때 late 하면 늦은 이라는 형용사도 되고요. 늦게까지라는 부사도 됩니다. 여기에서는 늦게까지라는 부사로 쓰였고요. 즉 전체적 의미는 나는 늦게까지 깨어 있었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표현은 diary, diary, diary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품사는 명사, 뜻은 일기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활용 문장 보시겠습니다. I 나는 keep, 이때 keep 하면 어떤 상태를 쭉 유지하다, 계속 지켜내다. 그래서 일기를 매일 쓰다 할 때는 keep이라는 동사를 쓰고요. 그래서 keep a diary, 일기를 쓴다. Every day, 매일. 즉 전체적 의미는 나는 매일 일기를 쓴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표현은 trash, trash, trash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품사는 명사, 뜻은 쓰레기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활용 문장 보시겠습니다. I will, 내가 할 것이다. Take out. 이때 take out 하면 밖으로 가져나가다, 밖으로 내보내다 라는 뜻이 되겠고요. The trash, 쓰레기를, 즉 전체적 의미는 내가 쓰레기 버릴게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표현은 cry, cry, cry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품사는 동사, 뜻은 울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활용 문장 보시겠습니다. The baby, 아기가 is crying, 울고 있다. In the room, 방 안에서, 즉 전체적 의미는 아기가 방에서 울고 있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표현은 friendly, friendly, friendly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이때 유의하실 점은 알파벳 D가 묵음은 아니지만 발음할 때 거의 들리지 않습니다. 그래서 friendly보다는 friendly 라고 발음하시면 좋겠고요. 품사는 형용사, 뜻은 친절한 또는 다정한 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활용 문장 보시겠습니다. She is 그녀는 always 항상 friendly 친절하다 to me 나에게, 즉 전체적 의미는 그녀는 늘 나에게 친절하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표현은 hat, hat, hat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품사는 명사, 뜻은 모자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활용 문장 보시겠습니다. He, 그는 is wearing, 이때 wear 하면 착용하다, 몸에 쓰다. 그래서 is wearing 쓰고 있다. A blue 파란 hat 모자를, 즉 전체적 의미는 그는 파란 모자를 쓰고 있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오늘 나온 단어 정리하겠습니다. 제가 천천히 세 번씩 읽어드리고요. 여러분도 따라서 복습하시면 좋겠습니다. 첫 번째 단어는 걱정하는 이라는 뜻이 되겠고요. Worried, worried, worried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단어는 인도, 보도라는 뜻이 되겠고요. Sidewalk, sidewalk, sidewalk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단어는 문장이라는 뜻이 되겠고요. Sentence, sentence, sentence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단어는 약국이라는 뜻이 되겠고요. Drugstore, drugstore, drugstore 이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번 단어는 깨어있는 이라는 뜻이 되겠고요. Awake, awake, awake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단어는 일기라는 뜻이 되겠고요. Diary, diary, diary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단어는 쓰레기라는 뜻이 되겠고요. Trash, trash, trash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단어는 울다 라는 뜻이 되겠고요. Cry, cry, cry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번 단어는 친절한, 다정한 이라는 뜻이 되겠고요. Friendly, friendly, friendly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단어는 모자라는 뜻이 되겠고요. Hat, hat, hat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나온 예문 정리하겠습니다. 제가 역시 천천히 세 번씩 읽어드리고요. 여러분도 따라서 복습하시면 좋겠습니다. 첫 번째 문장은 그런 걱정하지 마 라는 뜻이 되겠고요. Don't be worried about that. Don't be worried about that. Don't be worried about that. 다음 문장은요. 인도에서 자전거를 탈 수 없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You can't ride a bike on sidewalks. You can't ride a bike on sidewalks. You can't ride a bike on sidewalks. 이번 문장은요. 나는 이 문장을 이해 못하겠어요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I don't understand this sentence. I don't understand this sentence. I don't understand this sentence. 다음 문장은요. 근처에 약국이 어디 있나요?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Where is a drugstore nearby? Where is a drugstore nearby? Where is a drugstore nearby? 이번 문장은요. 나는 늦게까지 깨어 있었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I stayed awake late. I stayed awake late. I stayed awake late.
다음 문장은요. 나는 매일 일기를 쓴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I keep a diary every day. I keep a diary every day. I keep a diary every day. 이번 문장은요. 내가 쓰레기 버릴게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I'll take out the trash. I'll take out the trash. I'll take out the trash. 다음 문장은요. 아기가 방에서 울고 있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The baby is crying in the room. The baby is crying in the room. The baby is crying in the room. 이번 문장은요. 그녀는 늘 나에게 친절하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She is always friendly to me. She is always friendly to me. She is always friendly to me. 다음 문장은요. 그는 파란 모자를 쓰고 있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He is wearing a blue hat. He is wearing a blue hat. He is wearing a blue hat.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 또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